르노 삼성 에스엠식스 데이터 제보를 기다림. 제가 예전에 약 지금으로부터 사, 오 년 전에 모든 리뷰어들이 새로 나왔던 에스엠식스를 다 빨아줄 때 대한민국에서 에스엠식스의 어떤 주행 느낌하고 그 다음에 미션의 아, 오토 미션이 아니기 때문에 트윈 클러치의 어떤 이 울컥거림, 그 다음에 뒤에 에이엠 링크의 문제점을 지적한 사람은 단언컨대 대한민국의 노사장밖에 없었습니다. 저 그때 에스엠식스 까고 욕 존나 먹었어요. 사람들한테. 멀쩡한 차를 왜 까냐. 그리고 나 이게 사 년에서 오 년 전이에요. 사 년 전이 그때 사 년 전. 그리고 나서 지금으로부터 약 이에서 삼 년 전에 제가 뭐라 그랬냐. 이 에이엠 링크가 의도적으로 토션빔을, 토션빔을 개조를 했기 때문에, 근데 이 개조 비용이 수백억을 들여서 풍부한 데이터 실험을 한 게 아니고, 그 당시에 내가 알기로는 이게 얼마 안 들여서 르노 삼성에서 한 거고, 원차인 프랑스에 있는 르노사에서는 탈리스만에서는 그냥 토션빔으로 팔았거든요. 이게 국내 시장에 들어와서 삼천만 원 이상에 팔아먹어야 되는데 리어 서스펜션을 토션빔이라고 하면 욕먹을 것 같으니까 거기다 요만한 링크를 걸어가지고 에이엠 링크라는 서스펜션 이름을 어디서 얘네들이 새로 변종 파생 상품으로 내놓은 건데, 제가 사, 오 년 전에 에이엠 링크가 안 좋다라는 걸 까고 사람들한테 뒤지게 욕처먹고, 그리고 나서 지금으로부터 이, 삼 년 전에 이 에이엠 링크가 주행 데이터에 있어서 어, 휠 alignment 값을 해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타이어에 편마모가 오거나 alignment가 틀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했는데, 그 부분들이 최근 들어서 작년부터 증명이 됐죠. 타이어의 편마모나 이런 것들이 다 증명이 됐어요. 그러면 사, 오 년 전에 처음 나왔을 때 내가 에스엠식스의 이런 문제점을 지적하고 이, 삼 년 전에 에이엠 링크의 내구성에 대해서도 지적을 했는데, 그때는 노사장 뭐 씨, 뭐 좆도 모른다고 존나 까던 사람들 이 나한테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내가 이렇게 다 맞췄으면 나한테 사과하고 인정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나오는 에스엠식스가 에이엠 링크가 빠졌잖아. 내가 그때 뭐라 그랬어? 이 차를 잘 팔고 싶으면 에이엠 링크를 빼고 원래 토션빔을 그대로 갖고 와라. 뒷바퀴 조향을 차라리 너 갖고 갖고 와라. 에이엠 링크 빼라. 그 사람들이 나 그때 엄청 조롱했거든요. 뭐 좆도 모르는 놈이 무슨 제조사한테 뭐 판매사한테 뭐, 뭐 서스펜션을 개조해라 마라, 니까짓 게 뭔데 그러냐. 지금 얘네 그렇게 했잖아.
그럼 나한테 사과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원래 프랑스의 탈리스만에 달려있는 torsion beam이 그대로 들어온 걸로. 차라리 그 차는 torsion beam으로 들어오는 게 나은데 torsion beam을 들어오게 되면 팔십 킬로미터에서 백십 킬로미터를 달릴 때 항속을 할 때 에이엠링크보다 승차감이 안 좋아요. 근데 그 당시에 사, 오 년 전에 르노 삼성이 왜 에이엠링크를 넣냐? 서스펜션의 이름도 torsion beam이라는 걸 쓰기 싫었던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에이엠링크를 걸면 팔십에서 백십으로 항속을 할 때는 승차감이 좋아져요. 우리나라가 간선도로하고 고속도로가 팔십에서 백십이잖아요. 그 상황에서 달릴 때는 이게 아주 좋거든. 그러니까 처음에는 먹혔던 거지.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최초의 르노에서 차를 개발할 때 torsion beam으로 개발한 이유가 있겠죠. 개발했던 원 취지를 깨고 자기들이 에이엠링크를 걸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이, 미시, 이 서스펜션이 문제가 됐던 거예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들어오면서 댐퍼를, 아, 스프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세팅을 잘하면 괜찮죠. 근데 사실 에스엠식스가 평균적인 판매 금액이 뭐 삼천만 원 초반대다 라고 하면 우리 골프를 살 때 금액도 대부분 다 삼천만 원 왔다리 갔다리 하잖아요. 이천 중반에서. 그러면 이 금액으로만 보면 torsion beam이 들어가도 사실 문제는 없어요. 근데 에스엠식스의 크기가 중형차잖아요. 중형차. 중형차고 경쟁 차종이 소나타라든가 아니면은 케이파이브라든가 말리부라든가 이런 차다 보니까 이런 차들 중에 torsion beam을 쓰는 차가 없죠. 다 multi-link거나 독립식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런 차들에 비해서 당연히 이 크기에, 중형차의 크기에 torsion beam을 넣어버리게 되면 승차감이 됐던 코너링이 됐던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자동차의 주행성과 조정성의 capacity는 뒷바퀴에서 나온다고. 뒷바퀴의 multi-link로 다각도로 변하면서 노면과의 어떤 camber의 벌어짐, 그 다음에 뭐 toe link를 통해서 toe out의 전향, 여러 가지의 입체적인 변향이 뒷바퀴에서 나와줘야만 적극적인 노면에 대한 대응이 가능하다는데 torsion beam은 아예 불가능하잖아요. 바퀴가 딱 두 개가 고정돼 있단 말이야. 그 어떤 변화값을 줄 수가 없는 게 torsion beam이에요. 그러면 torsion beam 왜 쓰냐고 사람들이 물어봐. 싸니까. 싸고 잔고장이 없으니까 이 torsion beam을 싸구려 해치백 같은 막 타는 차에다가 넣는 게 torsion beam이란 말이에요. 절대적으로 운동성을 요하는 고성능 차는 torsion beam을 절대 넣지 않아요. 시빅이 과거에 torsion beam을 넣고도 월등한 주행성이 나왔었어요. 근데 그거는 torsion beam의 미세한 다른 어, 조절값이 있었던 거고, 전륜구동 해치백끼리 중에서 시빅이 빨랐던 거지 다른 차들에 비해서 시빅이 빨랐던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torsion beam은 절대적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쓰는 서스펜션이지, 얘가 갖고 있는 장점은 저렴한 거예요. 저렴한 거. 그거 외에는 장점이 없단 말이에요. 그럼 현재 에스엠식스에 torsion beam이 들어갔으니까 모든 문제가 해결됐냐? 아니죠.
그냥 싼마이로 간 거예요. 싼마이로. 대신에 장기적인 문제점에 대한 잠재적인 리스크를 빼버린 거죠. 그러니까 얘네는 고민을 한 거죠. 잠재적인 리스크를 빼고 torsion beam으로 가서 하자. 그래서 지금 SM6 새로 나온 거에 블로그가 됐던 네이버가 됐던 어디든 다 보면 어디에도 torsion beam이라는 말은 없어요. 제조사의 홍보 자료에도 뒤에 서스펜션을 바꿨다, torsion beam으로 바꿨다는 말은 없습니다. 그냥 바꿨다라는 말만이에요. 바꿨다. 왜? Torsion beam이라는 이름을 쓰기가 싫고 쪽팔린 거예요, 얘네는. 처음부터. 왜? 중형차니까. 그럼 사람들이 다시 원론적으로 가. 아니 그러면 이 SM6 원래 프랑스에 있었던 탈리스만이라는 차는 중형차인데 왜 torsion beam으로 만들었느냐? Good question이죠. 중형차인데 그러면 걔네들은 이걸 왜 torsion beam으로 만들었냐? 얘네는 중형차에 대한 별도 투자가 없거든요. 르노가 됐던 푸조가 됐던 얘네들은 중형차를 만들어서 잘 팔지를 못해요. 원래 회사의 브랜드 이미지나 그 나라의 시장 자체에서 고급 살론이나 뭐 좀 좋은 차들은 다른 브랜드를 사지 르노나 뭐 디에스나 아니면 푸조를 통해서 중대형급의 차를 소비자들이 안 사요. 그러니까 이 제조회사들은 르노가 됐던 푸조가 됐던 디에스가 됐던 시트로랭이 됐던 얘네들은 중형차의 플랫폼을 위해서 지대적인 투자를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는 원래 지들이 팔던 소형차에 넣는 torsion beam에 특화된 기술을 갖고 있으니까 SM6 만들 때도 그냥 torsion beam 넣은 거예요. 대신에 여기다가 뒷바퀴 조향을 넣고 가변 댐퍼를 넣었죠. 차를 좀 아는 사람들은 어떻게 돼? Torsion beam이 달린 중형차는 안 살라 그러죠. 왜? 같은 값이면 multi-link가 들어간 게 좋으니까 multi-link로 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알면 차가 보인다는 거죠.